신데렐라 콤플렉스, 수동적인 사춘기 아이를 자기 주도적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방법 3가지. 1981년 심리학자 콜레트 다울링이 만든 이 용어는 누군가 나타나 내 인생을 구원해주길 바라는 수동적 심리를 말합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 아이들의 모습에서 이게 보입니다. 방에 누워 핸드폰만 보는 아이. 숙제는요? 나중에요. 진로는요? 모르겠어요. 방 정리는요? 귀찮아요. 엄마 아빠의 마음은 무너집니다. 내가 뭘 잘못했을까? 어디서부터 꼬인 걸까? 하지만 아이도 힘듭니다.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해봤자 잘할 자신도 없고 그냥 누군가 대신 정해주길 바랄 뿐입니다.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수동적일까요? 첫 번째, 우리가 너무 완벽한 부모였기 때문입니다. 아이가 넘어지기 전에 손을 잡아주고 실패하기 전에 길을 만들어줬습니다. 사랑이었습니다. 하지만 아이는 배웠습니다. 내가 안 해도 누군가 해준다는 걸. 두 번째, 아이는 실패가 두렵습니다. 한번 도전했다가 안 됐을 때 우리가 보인 실망한 표정. 그게 아이 마음의 상처로 남았습니다. 차라리 시도하지 않으면 실망시킬 일도 없으니까요. 세 번째, 아이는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합니다. 나는 안 돼. 나는 못해. 이 믿음이 아이의 발을 묶어버립니다. 여기서 잠깐 이 이야기가 우리 아이 이야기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겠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이 마법을 풀 수 있을까요? 첫 번째 마법. 작은 선택권을 주세요. 오늘 저녁 뭐 먹을까? 주말에 뭐 할까? 작은 결정부터 시작입니다. 선택하고 경험하고 책임지는 연습입니다. 두 번째 마법. 실패를 축하해주세요. 시도했다는 것만으로도 성장입니다. 엄마도 실패했던 이야기, 아빠도 넘어졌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. 세 번째 마법. 기다려주세요. 아이가 스스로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건 고통스럽습니다. 하지만 그 기다림이 아이를 성장시킵니다. 느려도 괜찮습니다. 아이만의 속도가 있으니까요. 구원자를 기다리던 아이가 스스로 일어서는 순간 그게 진짜 마법입니다. 오늘 우리 아이 방문을 두드려 보세요. 네가 필요해, 네 생각이 궁금해. 라고 말해주세요. 자녀 문제로 밤잠 설치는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. 혼자가 아닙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성장하는 부모가 되어봅시다. 엄마의 숨결이었습니다.